리만 이용재입니다. 금번 코리아 베이비페어 참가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리만이란 브랜드를 먼저 소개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리만이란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리만이란 브랜드는 이십칠 년 된 브랜드로 어, 일찌감치 한국에서 알고 있는 널리 소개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리만 제품의 특징으로는 어, 몇 가지 장치가 있는데 디엘에스엘 장치라고 하는 이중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그 기술은 리만이 최초로 개발한 제품으로 여러 브랜드 카시트에서 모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들어서 어, 어, 한국의 카시트 브랜드 제조업체에서 리만 제품의 이너 쿠션까지도 모방하는 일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기쁘게 생각합니다. 리만의 우수성을 어, 어떻게 보면 확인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저희가 올해 하반기에 주니어 카시트 그리고 연말에 아이소픽스 카시트 등 다양한 카시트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